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X5 BMW xDrive 삼십 디 오십 디로 개조한 차량 이렇게 보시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소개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일 초도 등록 차량인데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 적정한 차량입니다. 사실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이게 장점이고요. 안드로이드 내비 장착되어 있는 차고, 자세 보시면 에스 X6 쿠페보다는 기본형이기 때문에 공간 넉넉하고요. 자세가 더 커 보이고 차량이 더 커 보이는 장점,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점도 참고하셔서 영상을 봐주시길 바라고요. 어, 지금 천정에 에어컨을 지금 틀어놨기 때문에 에어컨 소리, 그 다음에 이 실내, 실내 공간에서 문 닫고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엔진 소리가 울리면서 재녹음되고 있어서 하울링 소리 조금 나는 거 양해 구하면서 상세 설명 더 들어가겠습니다. 자세 잘 보시면서 제가 언급드리는 사양, 기본적인 사양에 대해서 참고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안드로이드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신형 핸들로 개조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아주 극상 강추드리는 차입니다. 풀타임 사륜 구동이고요. 변속기는 자동 팔 단 변속기고 휠 네 개 다 완벽하고 타이어 완벽이고요. 이 차 아이식스 직분사 차량이고 싱글 터보 차량입니다. 삼천 씨씨 이백오십팔 마력, 제로백은 육 점 구 초, 어, 연비는 십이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총장 길이 사 미터 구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차량 폭은 일 미터 구십삼 센티미터, 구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휠 사이즈는 이오오 오십 십구 인치입니다. 차량은 정말 강추드린 차입니다. 이 차는 주행거리가 조금만 더 짧았더라면 십사만 킬로미터인데 길이 너무 잘 들었어요. 길이 잘 된 건지 엔진 관리가 잘 된 건지 엔진 소리가 너무 부드러워요. 이상하게 이 점 이상해요. 그, 그럴 때 제가 저도 차량을 많이 취급을 하지만 이렇게 엔진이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때 이런 차들도 있다. 여러분들 한번 꼭 시승 오셔서 시승 한번 해보시고요. 멀지 않은 거리라면 시승 탁송 받으셔서 시승 해보시고 결정하셔도 되고요.
어, 근접 촬영 지금부터 들어가겠는데 약간의 그 뭐 이십, 삼십 센티미터 내에서 찍다 보면은 스톤칩 같은 거 살짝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 단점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시고요. 제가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는 거니까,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제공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는 거니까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근접 촬영 들어갑니다. 엑스 파이브예요. 삼십 디, 엑스 삼십 디를 X, 엑스 오십 디로 개조를 한 차예요. 어, 그렇게 보시고요. 엠블럼 보시고요. 전면에 그릴 보시면은 여기는 새 차하고 물기 남은 거 괜찮아 지워지죠? 검정 도금 상태, 도장인지 도장으로 표현하는 게 낫겠죠? 도장이고, 전면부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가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범퍼 부분, 헤드라이트 부분 살짝의 뭐 스크래치 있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냥 뭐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휠 보실게요. 휠 완벽입니다. 내측은 검정 도장이고 도금이고, 여기는 크롬 도금이고, 이렇게 요, 요런 도금이 좀 어려워요. 복원비도 비싸고요. 요거는 휠 완벽해요. 이쪽에 살짝 긁힐, 긁힐 뻔 했는데 괜찮은 상태고, 브레이크 드럼 깨끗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백 퍼센트고요. 휠 네 개, 타이어는 네 개는 그냥 백 점짜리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장재 보시고요. xDrive 삼십 디 항시 사륜차고요. 몰딩 데코라인 볼게요. 몰딩 데코라인 요렇습니다. 필라 부분 보시고요. 여기 자동 세차기 들어가면 여기 솔마크 잘 생겨요. 아, 손톱 스크래치 예방 테이프 아직 붙어 있고요. 모서리 실리콘 테이프 붙어 있고요. 문콕 없습니다. 아, 문콕 없어요. 완벽하게 없습니다. 자, 썬팅 상태 좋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고, 뒤쪽 휠 봅니다. 뒤쪽 휠 상태 백 퍼센트, 타이어 트레드 백 퍼센트. 쓰기 썼으니까 <laughs> 백 퍼센트는 아니죠. <laughs> 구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 뺄게요. 일 퍼센트 보면 후하게 빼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나 좋으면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자, 테일 램프 쪽이고 뒤쪽 완전 무사고예요. 이, 이 차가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백 점. 성능검사 all 백 점. 제가 항상 누누하게 말씀드리는 거 미세 누유도 없다, 그 뜻이에요. X5, xDrive, 항시 사륜차. 트렁크 뒷도어입니다. 이게 일반형이라 엑스 식스보다도 차가 더 커 보여요. 그리고 실제 큰 것 같아, 내 생각에. 내 생각. 자, 몰딩 이쪽 우측 보시고요. 뭐 주유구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 이천십사 년형인데 요소수가 없습니다.
요소수 없어도 얘는 폐차할 때까지 매연 단속에 걸리지 않는다. 근데 요소수 넣는 게 좋긴 해요. 더 깔끔하고 냄새 덜 나고요. 자, 우측 휠 백 점, 타이어 백 점, 브이아이피석도 백 점. 밑에 요거는 세차하고 <laughs> 물기 제대로 안 닦으면, 여기는 저희가 세차할 때 여기 잘 안 닦아요. 여러분들도 세차하고 이렇게 흙 같은 거 튄 거 닦지 않습니다. 우리는 현장에서도 이 위에는 닦아도요, 밑에는 가능하면 안 닦아요. 밑에 튀거든요. 흙 같은 게 튀면은 swirl mark 생겨요. 몰딩 데코라인 깨끗하고, 차는 외관 상태, 외장재 깨끗하고 좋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강추드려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차 먼저 가져가시는 분 아마 저기 주행 숫자가 조금 많지 않냐 이렇게 느끼실까봐 그게 조금 신경 쓰이지만은 상태가 엔진이 너무 부드러워. 여기는 스톤 칩 있어요. 요거, 요거 스톤 칩이에요. 이건 내버려 두는 게 낫습니다. 그냥 방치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헤드라이트 깨끗합니다. 포그 램프 밑에는 그릴 깨끗하죠. 전방 카메라 있고 자세 좋고요. 든든해 보입니다. 쿠페형은 예쁜 맛이 있지만 이렇게 일반형은 든든한 맛이 있다는 거 차별화가 되죠. 자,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자, 여기서 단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데코라인인데 이거 우드톤인데 요런 데서 잘 까져요. 손톱이 스치면서. 여기 이렇게 골 있잖아요. 요거 잡아당길 때 여기 탁 긁히거든요. 요거 까진 거예요. 근데 이거 방치하는 게 낫습니다. 그냥 놔두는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단점은 단점인데 그냥 놔둬도 괜찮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 깨끗한 정도 여러분들이 그냥 읽으시고요. 시트 쪽으로 갈게요. 시트 메모리 세팅 버튼, 전동 시트 버튼. 자, 요 긁힌 부분 보고 시트 상태 보시고요. 자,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스위치 부분. 자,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안드로이드 내비로 교환이 됐어요. 그러면은 백오십만 원 정도는 더 추가됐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동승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도 똑같고요. 동승석에는 누구 태우지 않았어요. 이분은 먼저 사신 분은, 먼저 타셨던 분은 동승석에 누굴 태우지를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대시보드 쪽 보시죠. 이건 엑스 식스보다 나아, 솔직하게. 자, 이 차 핸들, 핸들 개조된 핸들이에요. 새 거예요. 아주 그냥 새 거. 가깝게 십 센티미터로 찍어 드릴게요. 개조된 핸들입니다. 이 차 이 핸들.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안드로이드 내비 요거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버튼 까진 거 없죠. 기능은 뭐 다 똑같은 거고, 하도 수없이 제가 초창기에 버튼마다 다 소개를 드렸더니 뭐 이렇게 잔소리가 많냐는 소리가 많아가지고 이제는 생략을 <laughs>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콘솔 박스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매뉴얼 착자 들어있고요. 제가 너무 탁 당겨서 툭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괜찮아요. 정상입니다. 이거는 정상이에요. 네, 대시보드 볼게요. 대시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이렇게 있고요. 지피에스 안테나 있고요. 천정은 직물이에요. 직물. 엑스 파이브가 여기는 플라스틱이고 때 묻은 거, 때 묻는 거를 보시면 돼요. 여기 실내 등 램프류. 그 다음에 천정은 파노라마 선루프, 하늘 다 보이게 제가 열어놨습니다. 하늘이라요. 우리 저 건물 천정만 보이죠. 자, 뒷좌석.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 요런 데가 좀 까지는 거 있죠. 요거는 꼼꼼한 사람들은 요런 거를 커버를 할 줄 아는데 저희는 시간이 안 돼서. 자, 리모컨 스위치 두 개, 정품 두 개 있고요. 음, BMW 그대로 똑같죠. 오토 홀드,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armrest는 이렇게 커버를 씌워 주셨어요. 먼저 분께서. 괜찮네요. 가죽성이고, 가죽은 아니 레자겠죠? 레자. 자, 여기 거치 충전대 유에스비 옥스 단자 있고요. 음, 사물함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아, 다 똑같아요. 비엠더블유는 요거 기능 버튼 뭐 이런 내용들이 똑같다는 거고요. 자, 시동을 걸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안드로이드 내비 상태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자, 계기판 시동 걸렸고요. 계기판 보십니다. 계기판 십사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엔진 소리가 이상하게 부드러워져 있어. 이 차가 길 들었나? 길 들여놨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내비 나오고요. 요게 요거 모니터는 안드로이드 내비로 교체를 한 거예요. 그 순정품이 아닙니다. 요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백오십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 소요된다 보시고요. 후방 카메라 여기서 보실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거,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후방 카메라 가시성 센서에 의한 around view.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한번 보실까요?
전방 카메라가 안 나오고요. Around view 버튼을 눌러볼게요. Around view 버튼을 보면 전방 카메라가 너무 저기 이게 전체적으로 전방 카메라예요. 지금 요거 어, 이렇게 나오죠. 저 이 부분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전방 카메라가 <laughs> 나오는 거예요. 자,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알피엠은 얘는 그래도 칠백 알피엠 정도에 쓰네요. 이게 길이 들어서 그런 것 같아. 자, 엔진 소리 좋아요. 실내 들어오는 거. 그럼 accelerating 한번 해볼게요. Accelerating 하면 어떻게 변하나. 천 알피엠까지만 올려보겠습니다. 야, 그러면 이 정도면 천 알피엠에서 천오백 알피엠으로 주행할 테니까 뭐 휘발유 차나 얘나 뭐 경유스러운 거 치고는, 경유차 치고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괜찮아요. 항상 좋다고만 하니까 저도. <laughs> 자, 뒷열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에어컨 있죠. 에어컨 틀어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자, 막혀 있어서 엔진 소리가 하울링이 돼서 녹음이 조금 음압이 올라가게 녹음되는 거 있습니다. 뒷도, 뒷도 상태. 자, 뒷좌석. 여기 뒷좌석에 이쪽에는 살짝 찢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살짝 긁혔어요. 뭐 이렇게 날카로운 거에 쓱 긁혔나 봐요. 근데 앞으로 찢어질 확률은 없다. 없는데 단점은 단점이죠. 자, 브이아이피석 X5, 엑스 파이브가 요렇게 한 뼘 딱 나와요. 엑스 식스도 이렇게 한 뼘 나와요. 똑같아요. 제가 볼 때는 똑같아. 근데 이게 엑스 식스보다 더 커 보여요. 제 개인적으로. 이건 단점, 단점 아니에요? 뭐 묻었어요. 그 다음에 천장 보시고 파노라마 선루프 보고, 뒤에서 지금 어라운드 전방 카메라를 켜놔서 모니터가 저 모양으로 나오고 있고요. 뒷좌석에서 일열 전체 화면에 담습니다. 깨끗해요. 고급스럽고 고급 에스유브이 일억 가는 차, 신차 출고가가 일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열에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 Armrest, 컵홀더 이렇게 있고요. 뒷좌석 거의 결코 좁은 간격은 아니고, 부족한 부분이라면은 애기들 태울 때 뒤쪽에 모니터 두 개 있으면 좋은데, 모니터는 하나만 사세요. 하나만 사, 사셔가지고 삼십만 원짜리 그냥 거치만 잘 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라운 저 인터넷 연결해 놓으시면은 애기들이 뒤에서 영상 다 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 X five요. 전동 트렁크고요. 뒤에 요거 요렇게 제껴서 이렇게 내리면 연장이 되는 거. 이렇게 연장이 됩니다. 연장이 되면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는 넘게 연장이 되고요. 여기 걸터 앉아서 바닥 구경할 때, 그 다음에 트렁크 바닥 보시면 요거 이렇게 깔판이 하나 깔려 있어요. BMW X five 이게 순정, 이게 제조사에서 나오나? 여기 트렁크 바닥 깨끗하죠. 오염되지 않았습니다. 오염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바닥 한번 들어볼게요. 바닥, 바닥도 깨끗합니다. 코일 매트를 깔으셨다가 버리기 아까우니까 깨끗하니까 그냥 버리지 않고 저기다 담아 놓으셨어요. 깨끗해요. 이 사물함도 깨끗해요. 트렁크 사물함. 그 다음에 이게 칠 인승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 인승이고 저기 중간에 칸막이 제외하면 이 열은 폴딩되는 차고, 차는 뒤에서 보면 거대해 보입니다. X five, X, 엑스포나 엑스쓰리하고 아주 극렬하게 갈리는 그런 X five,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엑스 식스도 이거하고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이제 내가, 자, 요거 이제 트렁크 닫겠습니다. 요거 올려주고요. 찰카닥 하고요. 트렁크는 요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트렁크 X five xDrive 항시 사륜차 자세 좋고 뒷자세 좋습니다. 뒷자세 좋은가? 뭐 개인별로 선호도가 틀리니까요. 제가 소개하다 보니까 제 취향대로만 막 말씀을 드리는 거. 자, 이제 엔진은 열고 엔진 쪽 엔진 소리라든가 이런 거 담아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차예요. 성능검사 all 백 점짜리 차량이고, 성능검사 all 백 점짜리 차량은 누유 미세누유도 무료 수리가 된다. 수리하는 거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다 조치를 해드립니다. 자, 후드 열겠습니다. 자, 엔진은 전체 담고요. 자, 엔진 소리 담습니다. 삼십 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백 점. <laughs> 그럼 누유차, 누유 있는 차는 어느 거야? 뭐 이러시는 분 계셨는데 골라서 찍는 거예요. 골라서, 제가 골라서 골라서 찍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하루에 한 대씩만 올리잖아요. 하루에 열 대씩 찍어야나 감당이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저 혼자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한 대 찍는 것도 벅차요. 자, 지금 엔진 소리가 여러분들은 크게 느낄지 모르는데 이 녹음되는 상황, 조건, 조건에 대해 비례해서 보면은 저는 이 엔진이 상당히 길들여져 있는 아주 극히 양호한 정상적인 엔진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보시면서 이걸 그렇게 과장 설명해서 하실 분은 안 계시다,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차, 완전 진짜 갑으로 추천드리는 차입니다, 이 차. 자, X5 삼십 디 xDrive 이렇게 자세히 한번 담으면서, 자, 구독 버튼 못 누르시고 그냥 보시는 고객님들 꼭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기존에 누르셨던 분은 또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올해는 꼭 제 그 회원분들이 많지 않아도 이만 명, 삼만 명까지 해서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좀 부족한 점이 많겠죠. 전문가가 아니라 저는 직장 정년 퇴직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에, 저를 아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상당히 상당히 중고차 업계에서는 많이 팔고 있는 사람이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두세 대 사주신 분도 계시고요, 일곱 대까지 사주신 분들 계시고, 구독해 주시고, 구독하시면은 제 영상이 날마다 나와요, 여러분들께. 자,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X5 추천 차량 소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